안녕하세요. 바뀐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군단장 레이드인 발탄 일 네임드 공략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군단장 레이드에서부터는 왼쪽 위에 보시면 공대장만 쓸 수 있는 에스더 스킬이 있는데요. 차례대로 실리안, 웨이, 바운투루입니다. 실리안은 컨트롤 Z를 눌러 사용할 수 있고 보스에게 가장 강력한 피해를 줍니다. 웨이는 컨트롤 X이며 무력화 피해가 세서 무력화 때 사용합니다. 바운투루는 컨트롤 C이며 딱히 피해를 주진 않고 사용 시 공대장 주변으로 삼십 초 동안 받는 피해 오십 퍼센트 감소와 피격 면역에 걸려 즉사 패턴을 넘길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에스더 스킬은 보스와 일자로 마주본 상태로 쓰시면 되고 바운투루만 공대장 주변으로 생성되니 참고해주세요. 첫 네임드인 루가루에서 들고 가셔야 할 배틀 아이템은 성부나 만능물약, 회오리 수류탄, 시간 정지 물약 들고 가시면 됩니다. 정화룬이나 정화 스킬이 있다면 꼭 들고 가세요. 일단 시작 전에 자리 정하고 가셔야 되는데요. 일단 정하세요. 한 시, 두 시, 네 시, 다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열 시, 열한 시. 차례대로 구슬 먹는 자리인데요. 만약 한 시가 먼저 구슬을 먹는다면 한 시부터 무력이 제일 좋은 순서대로 정하시면 됩니다. 이 패턴은 좀 이따 알려드릴 테니 일단 정하고 가세요. 우선 이 늑대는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으로 나뉩니다. 첫 시작 시엔 검은색의 늑대로 시작하고 조우하자마자 각성기와 모든 시너지를 몰아 딜을 최대한 많이 넣어주시고 사십오 줄쯤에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합니다. 이때 빨간색과 파란색 장판이 생기고 변신을 합니다. 이때는 딜이 잘 안 들어가고 변신할 때 팡 터지는 오라를 맞으면 넘어져서 공대원 모두 아홉 시 쪽에 모여서 보스가 변신되는 걸 기다리셨다가 변신이 끝나고 나면 들어가서 딜을 하시면 되고요. 빨간색으로 변신했죠? 지금부터는 빨간 애가 할퀴는 걸 맞으시면 출혈이라는 디버프가 걸립니다. 이 출혈이 삼중첩이 되면 바닥에 빨간 줄이 생겨요. 이게 진짜 아프고 공대원들까지 같이 맞게 되니 삼중첩 되지 않게 관리 잘해주시고 성부나 만능 물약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할퀴기 모션으로는 그냥 앞쪽 할퀴기, 사라졌다가 앞쪽으로 한 번에서 두 번 할퀴고 휘리릭, 어글 대상자에게 낮게 점프 후 휘릭, 바깥쪽 폭발, 덤블링 발차기. 바닥에 줄 긋는 것도 잘 보시고 피해주세요. 대부분은 앞쪽에서 할퀴는 공격이 많으니 앞쪽에 계시지 마세요. 짤 패턴으로는 회오리 공격이 있습니다. 어글자를 향해 회오리를 치면서 따라가니까 어글자는 빙글빙글 돌아주시면 됩니다. 빨간색 늑대와 딜을 하다 보면 사십 줄쯤에 파괴자 루카스가 난입한다는 멘트가 뜨고 파란 늑대가 나타납니다. 빨간 애와 파란 애가 서로 붙어 있으면 보스에게 딜이 안 들어가서 서로 떨어뜨려 놔야 되는데요. 머리 위에 랜덤으로 두 명에게 빨간색과 파란색 표식이 생깁니다. 보스가 같은 색 표식 생긴 사람을 따라가니 만약 내 머리 위에 빨간색 표식이 생겼다. 그럼 빨간색 보스가 따라오겠죠? 파란색 표식 생긴 사람과 반대로 가시면 됩니다. 만약 빨간 애가 열두 시면 파란 애는 여섯 시, 이런 식으로 정반대로 데리고 가셔서 딜해주세요. 본인의 버프창을 잘 확인해 주시고 금색 구슬의 버프가 생겼다면 새로 난입한 보스를 때려주시면 딜이 더 잘 들어갑니다. 금색 구슬 버프가 없다면 난입한 애 말고 그냥 원래 있던 보스 때려주시면 돼요. 때리다 보면 도주했다는 멘트가 뜨고 파란 늑대가 사라집니다. 다시 빨간 늑대를 열심히 때려주시고 삼십오 줄쯤부터 삼십 줄까지는 암흑 디버프가 생기는데 이 암흑 디버프가 오중첩이 되면 감금에 걸립니다. 혹시나 이 패턴에서 딜이 부족하게 되면 잡기 패턴 등 거의 죽는 패턴들이 나오니 최대한 빨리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딜 부족하면 못 깨요. 삼십 줄이 되면 결속을 준비한다는 멘트가 나오고 아까 처음에 정했던 자리를 이때 사용합니다. 제일 중요한 패턴인데요. 여기서 실패를 많이 하실 건데 좀 이따 열다섯 줄에도 나오니 두 번 다 꼭 성공하셔야 합니다. 실패하면 즉사예요. 우선 첫 번째 파괴 방법은 아까 정했던 자리에 빨간색과 파란색 구슬이 나올 건데 한 시부터 파란색, 두 시 빨간색, 네 시 파란색, 다섯 시 빨간색 이런 식으로 구슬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전 사람이 먹는 걸 보고 그 다음 사람이 한 개씩 먹으시고 구슬을 먹은 사람은 바로 보스에게 가서 회오리 수류탄과 무력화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구슬을 몇 시부터 먹을 건지 정하시고 내 자리에서 나는 무슨 색을 먹어야 하는지 생각하고 계시다가 구슬 근처에 서 계시면 구슬 어그로가 끌릴 건데 내가 먹어야 하는 구슬색 근처에 가서 구슬 어그로를 끌으시다가 전 사람이 구슬을 먹었다면 바로 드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슬 두 개가 어그로가 끌릴 수가 있어서 본인 자리에서 본인 구슬 어그로 끌어주세요. 어렵죠? 자, 다시 한 시가 파란색을 먹었다. 그럼 두 시가 빨간색을 먹는다. 네 시는 두 시가 먹는 걸 보고 다시 파란색을 먹는다. 다섯 시는 네 시가 먹는 걸 보고 빨간색을 먹는다. 이런 식이에요. 전 사람이 먹는 걸 보고 구슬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드시면 됩니다. 구슬을 먹었다면 바로바로 보스에게 가서 회오리 수류탄 던져주시고 무력화시키세요. 무력화에 성공했다면 그 후에 제일 강한 에스더 스킬인 실리안, 컨트롤 Z를 사용해서 보스의 피를 쫙 줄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덟 명 모두가 구슬을 먹고 보스 무력화를 성공시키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두 번째에 있는 에스더 스킬인 웨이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만약 구슬 먹기에서 계속 실패하신다면 공대장 포함 네다섯 명 정도만 구슬을 제대로 드시고 공대장이 보스와 일자로 서서 컨트롤 X 웨이를 써주시면 무력화 끝! 나머지 네 명은 무력화 끝날 때까지 계속 구슬 드리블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 자리에서 본인 구슬 색깔 드시지 말고 계속 드리블 하세요. 같은 색의 구슬을 연속해서 먹거나 보스에게 구슬이 들어가면 실패입니다. 삼십 줄 구슬 패턴이 성공했다면 파란색 늑대로 바뀝니다. 파란색 늑대는 할퀸당해도 출혈에 걸리진 않아서 그나마 편하게 딜해주시면 되는데 큰 장판딜에 맞으면 거의 죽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첫 번째 큰 장판딜은 늑대의 손이 빨간색으로 변하면서 바닥에 빨갛게 반짝이는 장판이 뿅뿅 생깁니다. 이 장판은 터지면 큰 범위로 폭발을 해서 장판 없는 쪽으로 멀리 도망가셔야 돼요. 진짜 아프니까 못 피하겠다면 시간 정지 물약이나 쉴드로 버티셔도 됩니다.
두 번째 큰 장판딜은 늑대의 손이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초록색 구체를 날리는데 이 구체 주변으로 크게 장판이 뾰로롱 생깁니다. 이게 진짜 아파요. 아예 밖으로 멀리 빠지시거나 못 도망가겠으면 시간 정지 물약이나 쉴드로 버텨주세요. 세 번째 큰 장판딜은 바닥에 파랗게 반짝이는 장판이 뿅뿅 생깁니다. 이 장판이 폭발하면 맞으면 동결에 걸리는 걸 발사합니다. 터지기 전에 멀리 도망가세요. 동결 걸리는 거 외엔 맞아도 딜이 아프진 않습니다. 나머진 기본 패턴으로 할퀴고 휘릭하고 뒤쪽에 원형으로 팡 터집니다. 표창 던지기. 이건 피하실 수 있죠? 파란색 늑대를 때리다 보면 다시 통솔자 루가루가 난입했다는 멘트가 뜨면서 빨간색 늑대가 나타납니다. 아까 전에 했던 패턴과 똑같이 머리 위에 표식 생긴 사람들은 서로 반대로 가셔서 때려주시고 버프창에 금색 구슬 버프가 생긴 사람은 난입한 보스를 때려주시면 딜이 더 잘 들어가겠죠? 이후 도주했다는 멘트가 뜨고 빨간색 늑대가 사라지면 다시 열심히 파란 늑대 때려주시고 열다섯 줄 푸른 결속을 준비한다는 멘트가 나오면 다시 아까 구슬 먹기 패턴 했던 자리 그대로 아까와 같이 패턴을 파괴해주시면 되고요. 열다섯 줄 구슬 먹고 무력화도 성공했다면 보스가 크게 포효를 하면서 표창을 휙휙 날립니다. 이때 여섯 시 쪽 끝으로 쭉 빠지세요. 외곽부터 안쪽으로 터지는 장판이 생겨서 여섯 시 쪽 끝에 빠져 계시면 모든 장판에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장판딜이 다 끝나면 보스가 마지막 변신 검은색 늑대로 변하는데요. 검은색 늑대는 빨간색과 파란색이 했던 모든 패턴들을 사용하며 대신 빨간 늑대의 패턴이었던 회오리 공격은 검은 늑대에선 표창도 같이 날립니다. 또한 검은 늑대는 추가적으로 공포 무력화 패턴이 있는데요. 보스가 검은 안개를 터뜨리고 사라진 후 랜덤으로 공대원 중 한 명이 공포에 걸립니다. 공포에 걸린 사람은 빠르게 핑을 찍어 알려주시고 보스는 공포에 걸린 사람 뒤로 나타나서 무력화를 시전하는데요. 여기서 무력화에 실패하면 거의 전멸입니다. 빠르게 공포에 걸린 사람 쪽으로 가서 무력화 시켜주세요.
공통 패턴으로는 늑대가 쭈그려서 보스 색깔에 맞게 기를 모으는데 이때 바닥에 장판이 생깁니다. 바닥 보시고 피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